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laughs> 너무 늦었죠. 이제 다 한 시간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 네, 그래도 숙제는 해야죠, 사람이. 네, 저와의 약속이고 여러분과의 약속이니까요. 네, 최대한 큰일이 있지 않는 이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바이오스텍입니다. 파미셀입니다. 디오입니다. 자, 간단하게 얘기하는 게 낫겠죠? 오늘 같은 날 뭐 크게 얘기할 필요 없고요. 네, 바이오톡스텍 호호 평균 거래가 나왔는데요. 0.83% 올랐어요. 괜찮죠? 네. 1200원 바닥 체크하고 양봉 출현해서요. 정말 그림 이뻐져 가고 있고요. 네, 운전수 기가 막히다고 했는데, 이야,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성장했다? 네, 이런 거는 여러분 체크하세요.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이라면. 파미셀입니다. 웬일로 1%씩 위아래로 흔들던 애가 이번에는 3.75% 떨어졌습니다. 네. 거래량은 평균 거래량만큼 터졌죠. 네. 파미셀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 이러다가 17,000원, 17,000원까지 가던가 깨던가겠죠. 네. 뭐 어떤 반등이 보일 기미가 안 보이네요, 얘는. 제가 저번에 얘 사가지고 제가 18,145원에 사서 19,250원에 털고 나와버렸잖아요. 아, 천운이네요, 제가요. <laughs> 아, 파미셀 좀 더 째려보고요. 예, 아, 장투 가야 되겠죠? 가려면. 근데 지금 장투 갈 게 너무 많아서 다 장투 가면 저 방송할 재미가 없잖아요, 여러분. 맞죠? 아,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11월 첫째 주까지는 좀 10월 말이나 11월 첫째 주까지는 갈 것 같고요. 네, 이번 주 금요일까지 장 안 좋을 거라고 제가 화요일 날부터 얘기한 것 같은데, 네. 지금요, 코스피가요. 얘가 또 다시 확인해야 돼. 아, 짜증이 나가지고. 잠깐만요. 아, 난 지금 왜 미국 종목도 없는데 왜 미국 거를 맨날 봐. 아씨. 전 세계가 파랑이네요, 지금. <laughs> 자, 지금 코스피가 2361포인트네요. 맞죠? 2361포인트. 저번에 2200 몇 가지 내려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오늘 현재는 2361포인트인데, 얘는 61선이 밑에 있어서 조금 더 내려갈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상은. 근데 안 내려갔으면 좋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어차피 코스닥이 더 많이 움직이는 건 뭐, 오늘 뭐 마이너스 1.98% 떨어져 가지고 844포인트였죠. 저번에는 얘가 최고점 899포인트까지 찍었었거든요. 네. 그런데 807인가까지 왔다가 다시 상승 줬는데 너무 짧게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조정을 줘가지고, 코스닥은 내일 선방하지 않으면 예. 그렇다고 뭐 저번 코로나 때처럼 뭐 400포인트까지 가진 않을 거고요. 네, 네, 그렇진 않을 거예요, 당연히. 네, 그래서 크게 떨 필요는 없는데 이 단기 조정으로 가야지. 아, 코스닥이 이번에 조금 저번에 9월 말에 하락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예측한 게 9월 말 맞죠? 그때 예측한 게, 야, 이번에 올라갈 때는 전고 좀 뚫어라, 한 900포인트는 찍어야 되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었었는데, 다시 조정 구간이 오는 거 봐가지고 오늘 내일 좀 심하게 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외국인이 도망가네요. 외국인이. 네. 여러분 이런 하락장에서 이거는 영상 하나 이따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아무튼 디오 얘기했죠. 디오 가겠습니다. 디오 같은 경우는요, 지금 4일 연속 마이너스 약 10% 빠졌죠. 오늘은 마이너스 3.31%. 거래량 없이 빠졌습니다. 디오 같은 경우도 좀 오늘 예, 생각보다는 좀 많이 빠졌습니다. 바이오톡스텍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이오톡스텍인데요. 현재 12만원 와서 반등 와줘라라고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소설을 계속 그렇게 쓴 거. 네. 그래서 오늘 다행히 12,000원 지켰고요. 12,000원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하필 이 조정 구간에, 맞죠? 조정 구간에 이런 일이 일어나서 그래도 이런 종목을 잘 보세요. 이런 하락장 추세 때 버티고 있는 애들, 하루 버티는 애들 말고요. 한 2, 3일 계속 버티고 있는 애들은요, 상승장에는요 충분히 힘을 내거든요. 얘 지금 월화수목 계속 하락장인데 어느 정도 지금 버텨준 거거든요. 현재 오늘같이 또 약 2%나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어제도 1% 떨어졌고요. 맞죠? 네. 그런데도 지금 얘가 버텨주고 있어서요. 바이오톡스텍 같은 경우는 이 앞에 거래량을 아직 안 빼고 버텨주고 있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죠. 바이오톡스텍은 좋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바이오톡스텍. 다음 파미셀. 17,000원 다시 오지 않을까? 17,000원 망가지면 근데 솔직히 지금 분위기로는요, 얘 10월 말까지 그냥 갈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요. 우하향으로. 지금 분위기는 17,000원 깰 것 같은데, 저항보다는요. 네, 그냥 오늘 같은 장 그냥 반응하면서 같이 내려가요. 네. 얘는 지금 세력이 없다고 제가 뭐 개미끼를 치고받는다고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 느낌이 맞는 것 같고요. 지금 계속 며칠째 확인을 하니까. 네. 얘는 대량 거래량 출몰하기 전까지는 그때가 늦었다가 아니고 그때가 시작이라고 보는 타이밍이 맞겠죠? 네. 그래서 파미셀은 좀 더 봐야 되겠죠? 지금 이 상황에서 누가 들어가겠어요? 예, 당연히 하락 안 해요. 그러면요. 파미셀 그렇습니다. 파미셀 잘하면 저한테 또 2차 기회 줄 수도 있겠네요. 제가 또 패턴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한번 사볼게요. 네, 다음 디오. 그림은 아직 망가졌다고 볼 수 없죠. 아니 뭐 이 정도 하락. 크게 그림을 망가뜨리는 하락은 아니니까요. 네, 한 29,000원 정도 지지해줘도 되고 28,000원, 29,000원이 좋겠죠. 이 전고점에 딱 맞는 바닥이면요. 네. 오늘 살짝 많이 내렸다는 거 한 1%씩 움직이지 않았었나요? 디오가요? 네. 1, 2% 움직였구나. 여기 1, 2, 한 2% 되겠네요. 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보면 디오 같은 경우 글쎄요. 망가졌다? 아니요. 망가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27,000, 29,000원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박스권 구간의 움직임이 나오겠죠. 네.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저점 올리면서 올라가는 거. 이 타이밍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내일 정도 조금 소폭 상승해주면 5일선 다시 꺾여서 올라가요. 충분히. 네. 21선 안 닫고 올라가는 게 좋고요. 다도 튕겨나가는 방향. 뭐 디오 지금 이 상황에서 대피하세요라고 얘기하기는 너무 애매한 상황이고요. 여전히 괜찮습니다. 네, 여전히 괜찮아요. 짧게 찍어야 돼요. 1시예요. 약 1시예요. 거의 1시예요. 바이오톡스텍 패턴 구간 도달. 패턴 구간 도착. 과연. 다음요. 파미셀 17,000원. 붕괴시, 이탈시, 추락시. 거래량 터질 때 매수점. 다음요. 거래량입니다. 거래가 아니고요. 다음 디오. 잠깐만요. 디오요. 하나만 더 체크해 볼게요. 디오가 외국인 기관이 계속 같이 들어오는 애라. 아, 오늘도 외국인 기관이 같이 샀네. 좋은데? 아, 29,000원? 29,000원. 바닥 생성하면 좋은 그림. 얘는 올해는 아니에요. 올해는 그냥 천천히 움직이면 돼요. 내년 초 상승력 붙음. 네. 지금 현재 상황 이렇고요. 바이오톡스텍 파미셀 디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